저는 안녕하세요. 볼살입니다. 오늘 볼살 할 건데 오늘 왜 그걸 아까 왜 수신을 하겠냐면은 제가 그 슈퍼스 스토어에서 보상을 받았는데 안 보여가지고 뭔가 좀 놀라워서 어떻게 해가지고 지금 확인하고 있는데 없어요. 그냥 없어요, 이거. 내가 공주에서 스타도 그거 다 했는데 저 왜 이거 물을 안 주세요? 한 개 보면 내가 했는데 왜 안 주신 걸까? 일단 오늘 보니로 한번 가볼까요? 보니로 잠깐만, 그 다음 스타드롭이지. 응. 곧 있으면 전설이니 일단 미션 하도록 할게요. 지금 팀이 없잖아. 그러면 잠깐만, 지금 내가 140개 있으니까 699, 그러면 340. 그러면은 일단 거스 먼저 할게요. 거스가 먼저 더 좋을 것 같아. 거스. 일단 먼저 거스로 가고, 거스 미션 다 하고 바로 스타를 얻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아마 전설이 뜰지도 몰라. 내가 운이 무척 좋으니까. 내가 운이 완전 좋으니까. 응. 저 운 좋아요. 전에도 1초만에 전설 떴었잖아요. 널스할 때. 과연 오늘도 행운의 신이 날 따라줄까? 행운의 신이 나한테 있어야 했는데. 그때는 행운의 신이 저에게 와가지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 엄청났었는데. 야, 아군 죽지 마. 오! 나이스 아군. 와! 놀라워. 그가 왜 여기 있습니까? 그에게 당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의 파크블 없습니다. 야, 맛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하지만 그는 못 없앴습니다, 적을. 이 사람이 무척 잘해서 절대 그는 적을 못 없앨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적을 1도 못 없앴습니다. 우와. 우와. 다시 한번 맵을 가고 있습니다. 잠시 할아버지 쪽이었는데 아니고요. 다시 한번 맵을 갈게요. 일단 틱 덩어리가 있는데, 틱, 네. 저기, 지느러미가 있는데, 네, 이 녀석을 먼저 없애도록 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딱, 킬. 오케이, 킬. 돌진, 야. 야! 아니. 화 아닙니다. 야, 씨. 오케이. 화내는 거 아닙니다. 그냥 한 소리입니다. <coughs> 잠시 귀춤이 나왔어요. 여기 적 있어? 적 어딨노? 네가 적 좀 찾아봐. 자기가 적을 찾아야지. 내 실력으로 찾으라고 하는 게야. 오호호. 오호호, 우리는 말 아주 잘 들어요. 오호호호호. 오호호, 일부러 죽어주는 거 보세요. 저 일부러 죽어. <coughs> 먹기 뭐 얻으려고, <coughs> 파크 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파크 먹고 우리 없애려고 하는 건가? 아니, 우리 절대 못 없애. 우리는 아니, 우리는 절대 못 없애는 사람들이니까. 절대 못 없애는 사람이요. 네, 절대 못 없애는 사람이니까. 사람이. 사람이요? 사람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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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괄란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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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나에게 덤비는 소리가 들렸다. 갑자기 어디서 나한테 덤비는 소리가 들렸다. 야, 야, 뭐야, 나한테 오면 살려주려고 했더니 나한테 안 오네? 나한테 안 왔으니까 때리려고 한 거야.
나한테 왔어야지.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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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땅이다. 이땅이다. 이 땅이다. 야, 드디어 신화가 보이기 시작했어. 드디어 눈에, 아니, 드디어 이곳에 신화가 보이기 시작했어. 우리 이곳을 벗어나야 돼. 그러니 어서 적을 없애고 벗어나자. 일단 저기에 적이 있을 거야, 아마도. 나한테 오지. 프랭크한테 가야 하는 거 아닌가? 이거 확실히 프랭크한테 가야 하는 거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와! 자기가 묻었을 때 한 건가? 일단 그러면 프랭크한테 이거 줄까? 일단 주지 말자. 주주. 붙어다니면서 하면 둘 다 방어막 생기려나? 해볼까? 일단 13, 아니 18개 파크볼 얻을 수 있었는데 그냥 못 얻는 거라고 치고요. 불량품. 오케이. 자, 저희 운이 얼마나 좋은지 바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운 엄청 좋아요. 아, 이 정도야 뭐 가뿐하지. 뭐 그냥 뭐 전설 되는 거? 너무 이지해. 네. 못 뜨면 나 계정 삭제함. 진짜로. 아니다. 못 뜨면은 제가 만약에 그 전설 안 뜨죠. 안 뜨면 제가 바로 영상 아무나 올릴게요. 네. Can you show from when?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뭐야? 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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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가도록 합시다.
덧붙이기 못했네요. 제가 송화는 못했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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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네요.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잘 되냐. 이거 진짜 진짜 그러시지. 내가 첫 판에는 이렇게 안 됐었어. 근데 왜 지금만은 잘 되는 건데. 진짜 이거 진짜 그냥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너무나고 남이냐고. 제발 프랭크랑, 제발 프랭크 저리 가. 아, 잘 터치 못하잖아. 저리 가라. 가. 가나? 오케이! <coughs> 자, 8판만 갈까 합시다. 전설이 나오기 시작했다. 근데 제발 AI 서비야라. 트롤 서비네. 망게임이야. 망게임이야. 트롤 서비야. 망게임이야. 뭐야, 왜 슬퍼해? 아니, 트롤이야. 트롤이야. 제발 가지마. 얘 또 어디 갔지? 아니, 얘 막타 장인. 맞대, 맞다. 일단 우린 도망가자. 우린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 헉, 저기 파이퍼가 지키고 있어. 파이퍼를 없애자. 냐! 냐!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showdown이 되었는데요. 자, 저기 있는 셀리부터 바로 없애도록 합시다. 이렇게 showdown이 되었는데 이 녀석아 나한테 복수하려고.
제발 미션, 아! 두 명만 더 없으면 된다. 목표물 두 명. 아! 제발. 한 판에 다섯, 아니, 한 판에 두 명. 오케이, 나이스. 일단 이렇게. 일단 전 목표가 없습니다. 아무나 없으면 뜻이고요. 그냥 바로 이렇게 캐주면은. 아니, 트롤이야! 어디면 내가 널 없애려고 했지. 하지만 내가 죽으려고 했지. 하지만 내가 널 없애려고 했지. 이지하게 없애려고 했지. 하지만 내가 갑자기 이렇게 죽으려고 했지. 왜 죽었지? 진짜 죽었네. 에라이. 너 죽어주기만 해봐. 트롤 치시라고 이거 신고할 거야. 트롤 맞네! 아! 맞아, 요놈아. 트롤 짓이 나쁜 거야. 이게 왜 받냐. 아, 열받아. 트라는 글자도 절대 안 듣고 싶어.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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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롤! 아니, 트롤 싫어. 트롤 극혐. 트롤 극혐이야, 이제. 이제 나 니 트롤 극혐이라고 쓰고 싶어. 라고 하자마자 발초부서 나와버린 거 뭐쇼? 근데 나랑 똑같은 것은 없나? 근데 내 집은 어딨어? 니가 캐. 난 이거 캘 거야. 아니, 나 저거 캘 거야. 내 거야. 내 거. 이거 다 우리 거니까 먹을 생각 하지 마라. 먹을 생각 하지 말라고. 에이씨, 얘 또 트롤이야. 에이! 아니, 트롤 열받네. 가지마. 넌 가지마. 얜 가지마. 넌 아우 씨. 아우, 세상이 날 억까시킨다. 아, 세상이 날 억까시킨다. 아니, 그 아니, 레드 와이파이 뭔데? 아! 진짜 열받는다, 이거 레드 와이파이, 씨.
천사. 천사야. 왜 나 억까시키니? 아, 세상에 나 억까시킨다. 아우, 진짜. 아우, 씨, 열받아. 아, 왜 안 열려, 문이. 여기 가서 해야지. 아이씨. 아니, 쟤 핵이자. 아니, 레드 와이파이 진짜 뭐냐고. 제발 너 가지면 좀. 아, 레드 와이파이 진짜 뭐냐고. 아우, 열받아. 아이씨. 슈퍼셀 망게임이야. 아니, 레드 와이파이 뭐냐고, 진짜. 다 트롤러 뭐야. 근데 뭐 다 트롤러 뭐야. 에이, 돌진해버려. 우리한테 덤비려고? 죽지 마라. 죽으면, 아우, 진짜 트롤이냐고! 그냥 완전 트롤. 아우, 트롤인데 이겼다, 이거. 스타도 좋은 거 안 나오나, 내가 불 잡는다, 진짜로. 진짜. 불 망게임이야. 아니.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접을 거야.